키네마스터를 이용해서 어, 생일 축하 영상에 자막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 첫 화면에서 새로 만들기를 터치를 해주시고요. 자, 화면 비율 나오시면 위쪽에 다음 누르시면 되죠. 자, 다음 터치. 자, 광고창이 뜨면 잠시 기다리시고요. 왼쪽이나 오른쪽에 X 단추 있을 거예요. 자, 광고창을 닫아주시고, 자, 그러면 제가 보내드린 영상을 자, 비디오 폴더에서 어, 가져오셔야 되고요. 자, 위쪽에 X. 자, 앞에서부터 재생을 해보시면 재생 버튼 클릭 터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자막을 넣을 위치를 찾아야 되니까 자, 재생 버튼 누르시고 자막을 넣을 위치가 되면 일시정지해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죠.
생일
자, 넣을 위치 잡았고요. 자, 여기에 자막을 넣기 위해서 레이어 가시는 거고요. 레이어. 자, 텍스트 가셔야 되겠죠? 텍스트. 자, 여기에 마이크를 누르셔가지고요. 음성 입력해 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확인 누르시고, 자, 글자의 모양을 지정하기 위해서 큰 A, 작은 A 누르셔서 글꼴을 빙그레체 이 볼드로 선택하시고 글자 크기 좀 조절할게요. 자, 아래쪽에 놓으시고 글자에 어, 윤곽선 넣어주시고요. 윤곽선 색상을 파랑으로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치가 맞는지 확인할게요. 다시 한번 재생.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위치가 맞았으니까 이 자막으로 계속 갈 거니까 자막의 길이를, 자, 자막에서 터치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점 세 개 있죠. 점 세 개 부분에다가 손가락 맞추시고 맨 끝까지 늘려주시면 되겠죠.
자, 위쪽 체크 표시. 그런 다음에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끝나고 그 위치마다 어때요? 자막을 분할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재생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생일 축하합니다 나오고
축하합니다.
여기서부터 사랑하는이니까 사랑하는 시작되는 위치에 놓고 다시 글자 막대 터치. 자, 가위 누르시고요. 가위. 그 다음에 playhead에서 분할 쪼개주는 거죠. 체크. 그리고 나서 어, 사랑하는 누구의 친구의 이렇게 들어가니까 터치해서 자, 위쪽에 편집에 가서 글자 수정할 수 있죠. 자, 편집 터치. 자, 백스페이스 눌러서 글자 지워주시고 다시 음성 입력 해볼게요. 자, 마이크 눌러서 사랑하는 길동이의, 자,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재생.
사랑하는 내 친구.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생일 축하합니다 가야 되니까 글자 막대 터치하시고 가위 누르시고 playhead에서 분할. 자, 그리고 나서 수정은 어때요? 글자 막대 터치, 편집에 가서 또다시 생일 축하합니다 두 번 들어가야 되죠. 자, 마이크 눌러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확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글자 막대 터치, 분할하시고 자, 편집 가셔서 사랑하는 길동이의 확인.
사랑하는 내 친구.
자, 마지막 지우시고 마이크 눌러서 생일 축하합니다. 자, 만약에 입력이 잘못됐다 그럴 경우에는 아래쪽에 키보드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잘못된 글자 지우시고 생일 축하합니다. 확인.
생일 축하합니다.
네, 그래서 모든 자막을 입력을 했는데요. 노래방 자막처럼 어, 글자가 채워지는 자막을 만드시려면, 자, 원래 자막을 터치를 하시고 위쪽에 왼쪽 위에 보면 점 세 개 보이시죠? 점 세 개를 터치하면 거기에 복사라는 게 있으세요. 자, 복사 터치. 그러면 생일 축하합니다 글자 자막 나오고요. 여기에서 뭘 하시냐면 윤곽선의 색깔을 흰색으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 색상은 어때요? 흰색이 아니라 파랑으로 그렇게 맞춰주시고, 마지막으로 in 애니메이션에 가서 자, 오른쪽으로 닦아내기 터치해 주시고, 속도를 어때요? 제일 길게 체크. 자, 그럼 확인해 볼게요. 재생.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형태죠. 사랑하는 터치하시고 위쪽 왼쪽 위에 점 세 개 복사하시고, 여기서 글자 색깔 파랑, 그 다음에 아래쪽에 윤곽선 색깔을 흰색, 그 다음에 in 애니메이션을 오른쪽으로 닦아내기, 속도는 제일 길게 체크. 자, 마찬가지로 글자 막대 터치, 점 세 개 복사, 글자 색깔을 파랑, 그 다음에 윤곽선 색깔을 흰색, 그 다음에 in 애니메이션을 오른쪽으로 닦아내기. 속도는 제일 길게 하시라 했죠. 자, 또 다시 터치, 왼쪽 위에 점 세 개 복사, 글자 색깔 파랑, 윤곽선 색깔은 흰색, 그 다음에 in 애니메이션을 오른쪽으로 닦아내기. 그 색, 속도는 제일 길게. 마지막 터치, 왼쪽 위 점 세 개 복사, 그 다음에 글자 색깔 파랑, 윤곽선 색깔을 흰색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in 애니메이션을 오른쪽으로 닦아내기. 속도는 지금 기본값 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제일 끝으로, 그래야지 천천히 채워진다 그랬죠? 자, 그럼 앞에서부터 확인해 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어, 오른쪽 위에 영상 저장하기 터치하셔서 자, 동영상으로 저장 터치. 자, 이런 거 나오시면 건너뛰기 하셔야 되죠. 저장 중 해가지고 나오는데요. 자, 백 퍼센트 완료가 되시면 갤러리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 영상을 어, 나중에 카톡이나 밴드나 이런 곳에 공유를 하시면 됩니다. 광고창 닫고요. 자, 첫 화면 가서 갤러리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갤러리 가보시면 이렇게 생일 축하 영상이 만들어졌고요. 터치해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